한 번은 야, 그 진짜 막 사는 게 막 거기서 그 야, 이거 뭐 이렇게나 살아서 무슨 야, 살아 죽던지, 응?
<laughs> 참.
그때 한번 죽을 결심 한번 해본 적이 있는 거예요. 그게. 야, 사람 목숨 끊자. 그래서 우정 그 간수하고 시비채 갖고 나가서 죽게 맞고 들어온 일이 있거든요.
일부러.
일부러.
난 이 세상에 울라고 생겨난 것 같아.
에이.
아니, 행복하다는 걸 느낄 때 왜 눈물이 나는지.
요대로 계세요. <laughs> 오,
<laughs>
자, 이거 저 구기자하고
맛있겠다.
예.
그다음에 저 결명자 들어갔거든요.
아, 이게요?
이게 사람 건강에 눈하고 간에.
아, 눈에.
자,
아,
아, 자,
응.
결명자가 좋지, 언니.
아,
아니 여기 있어요.
아, 자.
결명자하고 그 구기자.
그쪽 꿀 주지, 꿀 타 먹을 분은 꿀 타 드시고.
아, 이거 완전히 <laughs>
꿀 타 먹어야지.
그럼 꿀집에 왔으니까 꿀 먹어.
보약들만이네. 응? 여기, 정령 씨네 집은 완전히 보약들만
나는 꿀.
자,
있네.
아, 여기.
예? 닭도 보약.
이게 맛있긴 하더라. 너무 맛있더라. 나 이거 가래떡에다 꿀 다 발라 먹는데 보리 들어갔네.
아. 저거, 열어놨더니 벌이 들어갔어.
좋다.
아, 볼이 좋은 거지, 척척.
이거 살았다. 이거.
살았어. <laughs>
살았어?
숟가락.
자.
다 드세요.
아, 이거 정령 씨하고 방송이 많네.
<laughs>
나하고.
그래요.
앞으로 이 정령 씨하고 방송 많이 해야 되겠다.
하세요. <laughs> 하세요, 하세요.
어? 할 수 있지?
아이, 그러게요. 뭐,
아니야. 정령 씨가 북한에서 산 생활이 나하고 비슷해, 거의.
거의.
8, 90% 딱 같진 않지만, 우리 생활이 비슷하고, 거의. 그 다음에 우리 인식이 서로가 비슷해. 그래서 정령 씨하고 나하고 방송을 하면 딱 맞을 것 같아.
<laughs>
그래요, 그래요.
어? 그래서 내가 앞으로 계속 하자는 게, 방송 좀이 하자는 게, 하자.
그래요, 그래요. 하세요.
예, 아이, 그래요.
아니, 그, 사모님 어디 갔어?
아이,
내 말 듣었어, 이제? 네.
형제가 셋이 있었거든요. 내가 막내로 태어났는데, 큰형이, 아, 이게 세상 안 살아봤으니까 그렇게 살았겠죠. 반항하거든요. 그 사회에 대한 반항.
그럼,
그 정치범 관리소 가 있는데, 그러니까 아마 내 생각에는 죽었을 거라고 나 생각. 근데 왜 2003년도에 갔어요.
몇 년도 갔어요?
그리고 내 그 후에 내 한 10년 가까이 있다가 내 탈출했으니까. 근데 2003년도에 그 가게 된 동기가 살기 어렵고 그러니까 중국으로 도강 좀 했거든요, 큰형이. 근데 큰형이 모습이 어찌 보면 반항아야. 이 뭐 자기 목숨이 두려운 걸 그 몰라서 그런 건 아니고, 여기 말한 경찰서장이지. 그 경찰서장 목을 쥐고 야 이 개새끼하고 매달릴 정도로, 그 정도로 그런 반항. 그 실제 그런 사람 좀 드물거든요. 그게 진짜 그런 일이 있었거든요. 그 지고 야 이 새끼야 나 죽여 이 새끼야 막 이러고 막 매달리고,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이게 막 돌았지.
형이?
그게 돌지 않으면 그런 행동 못해요. 웬만한 사람 못해. 일반 보안원 앞에서도 야, 저게 과연 저게 그 사람으로 태어나서 저렇게 살다 하면 정치범 관리소 가야 되는 저런 뭔가 숙명적인 인생들이 나한테는 다 있는 거예요, 그게.
아.
그러니까 나는 더 조심스럽게 살아야 될 의무가 있더라고요.
그렇지.
그러니까 그 형이 그 자식 둘 만들어 놓고 갔는데 그 남자애들 둘 있지.
음.
내가 7살, 9살짜리 데려온 거야. 그게 있을 때 그거 내가 키워야 되니까 우리 아들하고
응. 응.
어.
저 위에 막 날라가.
<laughs>
그게 뭐야?
열받았어, 이쪽에서.
뭐이 날라가?
열받았어.
음.
뭐이 날라간?
아, 이제 그건 버리든 버린.
그 놈들 데리고 있으니까 나는 그런 반항적인 기질보다는 조심스럽게 세상 살면서 이렇게 걔네들 키워야 될 의무가 있으니까.
반항하야 뭐 죽는 길밖에 없지.
아니, 그러니까 속시원히 그렇게 표현하고 죽는 것도 남자다운 그 때가 어떤 때로는 그런 모습도 있어.
조심해야 되는데 괜찮겠지?
보입구리장에 같이 있을 때 하루는 나 저기 나가서 매 좀 한번 시컷 맞고 들어와야 되겠다 하는 생각 나는 거야.
안 불편하겠지?
교화 생활하거나 이러진 않았는데 때때로 이 새끼들 못 살겠구나라고 구리장에다 막 한 달씩 두 달씩 막 최고 막 3개월씩 처했고 막 그러거든. 괴롭히고 막 그러는 한 번은 야, 그 진짜 막 사는 게 막 거기서 그 야, 이거 뭐 이렇게나 살아서 무슨지 야, 살아 죽던지, 예?
참.
음.
그때 한번 죽을 결심 한번 해본 적이 있는 거예요. 그게 야, 사람 목숨 끊자. 그래서 우정 그 간수하고 시비채 갖고 나가서 한번 죽게 맞고 들어온 일이 있거든.
일부러.
일부러 맞으러 나간 거지.
<laughs>
그 있지, 막 한 4시간 맞은 것 같아. 근데 그 매 맞는 게 시원하더라니까.
세상에.
시원해 많이.
어머나.
그 정도로 고통이었으니까 그게 맞는 게 애려없지 시원하더라니까.
야, 야,
근데 내 진짜 두려워 안 하는데 죽도록 죽도록 맞았는데 그 막 희망이 지고 막 거의 피 투성이 됐는데 그게 시원하더라니까.
악열만 남은 그랬가서.
음.
아픈 건 몰랐어요. 막 나 막
그러니까 얼마나 억울하고 쌓인 게 많았으면.
정령 씨도 이야기했지만은 진짜 나는 어떻게 생각하게 하는가 하게 되면 지금도 난 이 세상에 울라고 생겨난 것 같아.
네.
에이
예? 사모님, 난 이 세상에 울라고 생겨난 것 같이 생각돼요.
아니, 아버지는 또 왜?
나는 야, 나는 진짜 나 울음의 종류가 이렇게 많은 줄 나 몰랐어.
응, 응.
지금 북한에서는 오갑에 울고, 이? 너무 분해서 울고, 해보지 못해 울고, 배고파 울고, 이? 그랬는데 또 한국에 오니까니 또 울 일이 이렇게 많구만.
<laughs> 이게
어? 행복해서 울고, 좋아서 울고, 그리워 울고, 가고파 울고, 이? 정말이 눈물이, 난 눈물의 종류가 이렇게 많은 줄 몰랐어. 이? 난 행복하면은 사람이 웃음이 나오고 마음이 즐거운 줄 알았는데, 그 대한민국에 와서 행복이라는 걸 처음으로 느껴보니까니, 아니, 행복하다는 걸 느낄 때 왜 눈물이 나는지, 웃음이 나고 마음이 기쁠 줄 아는데 웃음이 안 나오고 눈물이 나와. 행복하면 할수록. 이? 야, 나한테 이런 행복한 일도 있고 나한테 이런 좋은 날도 있구나 하는 걸 느낄 때문에 저절로 눈물이 쓱 나고 나는데, 내가 지금 중국 땅에서 어떻게 살 것인가 하는 생각을 해봐. 그럴 때면은 그 중국에서 산다 하면은 이 대한민국 국민과 정부가 나를 안 받아줬으면은 다시 북한에는 돌아갈 수 없는 길이고, 그러면은 내가 나라 없고 국적 없고 집이 없이 가정이 없이 땅에서 떠돌이 하면서 숨어서 살지 않겠는가. 지금이 이렇게 살지 않겠는가. 대한민국에 와서 이렇게 행복하게 살지 않는가. 그걸 생각할 땐 너무 고맙고 감사해서 눈물이 쫙 흘러드네. 흘러. 눈물이 나와. 저 북한에서 50년도에 내려온 실향민들, 그분들이 야, 얼마나 고달프게 살았을까. 이? 나는 이제 겨우 13년을 살았는데, 살아서 고향이 그립고 친구가 그리운데, 이 70년을 넘게 이 실향민들은 얼마나 고향을 그리며 이 아버지 어머니 부모를 그리고 친척을 그리고 형제를 그리고 이 친구를 그리며 살았겠는가 하는 그 심정을 내가 이해하겠어. 또 그리고 그것뿐 아니야. 지금 북으로 올라간, 전쟁 때 올라간 사람들, 그런 국군 포로로 잡힌 사람들, 그분들은 얼마나 고향을 그리며 지금 이 고향에 남한에 와보지도 못하고 북한 땅에서 이 땅속에 묻어가서 그분들의 그 심정을 내가 이해하겠더라고. 난 북한에서 이런 그분들의 그런 심정을 이해 못했댔는데, 내가 여기 한국에 와서 내가 느껴보니까 내 그분들의 심정을 알겠더라고. 이? 마음이 웃음이 나오는 게 아니라 눈물이 나와. 지금도. 이? 그래.
야,
그래서 야, 내 그걸 그런 거 보면은 나는 이 세상에 밖에 나올 때 어머니 뱃속에서 이 세상 밖에 나온 터뜨린 울음이 나는 죽을 때까지 그저 울면서 사는 인간인 거로구나. 난 이렇게 생각해.
행복한 순간이 있었을까요?
글쎄, <laughs> 행복한 순간이 없었죠.
<laughs> 나는 별로 웃음으로 세상 살아본 적이 아마 있은 것 같질 않아요. 그죠?
나도 행복한 순간이 없어서.
별로 뭐, 진짜 마음껏 웃을 수 있는 그런 순간이 아마 없었던 것 같아, 내 인생.
행복을 느껴 못 봤어. 난 뭐 전혀 없어서 행복한 순간. 그 속에서 난 살았으니까.
그걸 천대우가 뭐 이렇게 구박받고 하는 거는 그 세상 태어나서부터 그게 시작이, 그러니까 그래서 시작이 연속이니까 나는 본래 그렇게 살아야 되는 인생인가 보다 생각하고, 그래서 묵묵히 그게 내가 왜 이렇게 받아야 되지 이런 물음표를 안 가지고 살다 보니까 응당 그렇게 살아야 되는 인생인 줄 알았고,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못 느꼈거든요.
그럼 맞아요.
인간 차별을 못 느낄 정도로. 근데 한 가지만은 계속 그 아버지가 주의하라고 말하는 게 있거든요.
그럼 계속 주의하라.
그러니까 이거 말을 조심하라고. 이게 말 한마디가 네, 그러니까 이 운명 좌우지한다고 말 한마디는 진짜 주의해야 되는. 그러다 보니까 뭐 나이 어렸을 때부터 계속 그렇게 주의받으면서, 네, 그러니까 참 조심스럽게 <laughs> 산 인생인 것 같아.
그럼 조심스레 살아서.
너무 조심스럽게.
난 우리 어머니가 그랬어. 우리 어머니가 항상 조심하라, 주의하라, 말 주의하라, 특히. 이?
말.
항상이 그러니까 우리는 그래서 길을 못 펴고 살았지 뭐.
<laughs> 아, 국정원 지나고 하나원 지날 때 다 활기 있고 생기 넘치는 사람들인데 내만 그렇게 우울하고 한쪽에 쭈그리고 앉아 있는 모습이 그러니까 그게 그 본 그냥 표현인 거예요. 그게 내가 뭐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라 말도 그네들하고 어울리지 못하고 한 아들까지 데리고 나온 놈이랴. 저는 밖에 나가 어떻게 살지 굶어 죽을 것 같아. 막 사람들이 그렇게 막 걱정할 정도로. 그러니까 내가 너무 말 못 안 하고 이래 안 했어.
조사받을 때도 말 못했다 그랬지.
예.
너무 <laughs> 국정원에 들어와서 조사받을 때 너무 고배질러 가지고 묻는 말이 무슨 내용인지도 모르고 완전히 고배질러 순간 내 답변을 못하니까 조사 선생님이 우리 마누라를 우리 처를 데리러 왔더라고.
예. 진짜.
번역 좀 해주라고. 근데 영어도 하고 영어도 아니고 중국어도 아닌데 예를 들어서 고향이 어딘가 물어보면 난 땡해서 일단 우리 마누라가 말하면 오니 그건 또 알아주도.
내가 한국으로 올 수 있는 길을 열었다면은 우리 엄마가 저 진두지휘한 사람이에요. 우리 아버지는 애꾸러기 중에 애꾸러기였고.
안 오갔다고.
진짜.
내 이거 바보야 이거. 사상은 완전히 김일성의 사상 새빨갛게 물들었대서요 내가. 이 성분이 그렇게 나쁜데도 그 사상이 새빨갛다 나니까니 북한의 조선노동 당원들보다 머리는 더 새빨갛게 물들었대서 그때 당시는 북한에서는.
아이고.
그래서 나는 안 가겠다 알지. 우리 집사람 자꾸 가지지 아들도 가지지 안 가겠다 그러고 백강 가서 여자 하나 살자고 다 약속했대서.
아이고.
아버지, 엄마가 이제 이 방송 보는 날에 뚜껑
여자다. 아, 그 뭐 다 아는 거 뭐 이제.
<laughs> 나 그 정도로 안 올라고 지금 중국에 넘어와서 한 달을 해서 인자 뽑잖아. 그때 내가 지금 생각하게 되면 나 중국에서 심리전을 들어갔다고야. 나 사상교육을 들어갔다고 그거야. 우리 막내가 완전히 텔레비를 틀어놨는데 대한민국 텔레비. 근데 그때 그 TV에 KBS, SBS, 그 다음에 MBC 세 개 다 나왔어.
3, 4방송 다 나온, 다 나온.
근데 그때는 몰랐는데 지금 와서 생각하게 되면 얘가 우리 막내가 내 새빨간 사상을 뽑기 시작한 거야.
내 작전을 짠 거지.
그러니까 심리작전 들어간 거야. 텔레비만 한 달 봤어. 그러니 그 11분 전철 늦은 거 그걸 사과하더라고. 북한이시여. 한 달이 가도 두 달이 가도 어디 사과 한마디 해? 어? 근데 대한민국에서는 그때 11분 전철이 늦었는데 출근 시간에 11분 늦은 거 이거 사과를 하더라고. 야, 이거 북한에서 듣던 소리하고 다른데.
네.
그 다음엔 뭘 말하는 거야? 김정일이는 북한 인민들이 굶어 죽던 상관하지 않고 군부만 내세운다. 그때가 바로 선군 정치할 때단 말이야.
네, 맞아. 그렇게 안 하면 이제 살 길이 없으니까.
그때야 깨달아서 아하, 이거 대한민국 보도가 정확한 보도를 하는구나. 이 남조선 보도가 맞다. 이? 그건 대한민국 뉴스를 보고야 내가 아, 이거 대한민국 뉴스가 정확한 보도로구나. 한 일주일 정도 보니까니 빨간 물이, 새빨간 물이 싹 빠지기 시작하더라고. 좀 뻘기해지기 시작하더라고. 그때부터. <laughs> 그때부터. 그러니까 한 달 동안 한 열흘 지나니까니 야, 이거 김일성이한테 우리 속아 살았구나. 느끼게 되고 이거 김일성이가 완전히 우리를 속였구나. 그걸 알게 되더라고. 이? 그걸 알게 된다면 그 다음엔 아, 내 남쪽으로 가겠다. 결심이 서더라고.
아버지 저를 그렇게 못 믿겠으니까 북한 간대. 그래서 왜 가냐고 하니까 울면서 속아 살았다고 김 XX 새끼 죽이러 간대요. <laughs> 그래서 내가 너무 놀라서 아버지 잘 사는 게 복수하는 거다. 그러니까 우시면서 내가 가겠다고 그러더라고. 그래서 모셔온대 성공했지.
잘했어.
은정이 엄마 있는 상태에서 그 여자 또 다른 여자 친했던 거예요, 그거?
예.
그러니까 두 살림 차린 건 아니고 그 딸로 은정이 엄마는 지금 한국 보내고 여자 하나 친하게 딱 이렇게 딸로 또 두 번째 생각이 있었던 거.
안 했지 뭐. 예. <laughs> 그랬댔지.
아, 참 대단한.
얼굴이 너무 해맑은데 아버지.
어?
<laughs>
<laughs> 그 두 번째 여자는 어떻게 친하게 된 건데요?
그걸 또 이야기해?
엄마가 다 용서했더라.
<laughs>
아, 그래?
우리 엄마 완전 대장부.
그 다음에 그 두 번째 그 지금 그 사귄 여자분, 그러니까 그분은 그 어떻게 사귄 거?
응. 응.